안녕하세요. 여러분들께 꼭 필요한 최고의 품만을 소개하는 하트진이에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하고 싶 제품은 바로 초특급 울트라멘의 특성장 손소독제입니다. 아예 건강 물론 다른 사람의 건강까지 지킬 수 있는 손소독제. 다른 사람 집에는 다 있는데 우리 집에는 없으면. 음, 너무 굳이 나잖아요. 지금 이 시국에 반드시 필요한 손소독 지금 바로 연락 주세요.